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쓰리에이로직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때부터 정말 빼기만 해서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 너무너무 괴로우시죠? 여기가 바닥인지도 모르겠고 더 내려가는 건지 너무너무 불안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 도와드리고 싶어서 자료를 요청했다가 이제서야 막 받았는데요. 여러분 대박. 3A 이거 우리 주식 엄청난 걸 지금 준비 중인데 우리 지금 알고 있었던 NFC 관련해서도 그렇고 강력한 한 가지를 준비 중입니다. 이게 같이 어우러져서 대박으로 갈 거거든요. 이 한 가지 때문에 한마디로 그냥 요렇게 가는 것뿐만이 아니고 날아갈 건데 호재 자체가 너무 강력하기도 하고 지금 바닥인지도 지금 여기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정말 이 기회 꼭 잡아가실 바랄게요. 너무너무너무 대박이에요. 자, 여러분 이 정보를 받기 위해서는 제가 여러분 번호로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남겨주세요. 010-2764-5985 3 남겨주시면 제가 요 자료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해요. 자, 강력한 호재가 있지만 이게 바로 주가에 반영돼서 이렇게 바로 상한가 간다는 게 아니고요. 주가가 오르내리면서 이렇게 변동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하시지 않으시도록 이렇게 보이는 자료와 함께 요거를 참고하시라는 겁니다. 변동성을 참고하면서 이렇게 따라가시면 돼요. 그러면 대박. 아시겠죠? 자, 요게 세력 시나리오예요. 그동안 우리가 여기 세력이 들어있는데 좀 두 세력이 들어있어요. 이게 한마디로 정말 대박이 갈 건데 요것 때문에 주가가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하는 거라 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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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제 그만, 손해 그만입니다. 바닥이 어딘지 확인하는 시점으로 가고 있는 건데 이 바닥 정보 적어드렸으니까요. 여러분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그 바닥을 확인하면서 반등 세게 나오는 건데 이 기회에서 잡아가시지 않으면 다른 기회 없습니다. 이거 잡으셔야 돼요. 대박. 여러분 정말 일단 지금 박수 한번 하시고 좋아요 버튼 누르셨어요? 아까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구독도 한번 해주세요. 이거 대박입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바닥이라고 여기서 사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가는 변동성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염두하시고 접근하셔야 되고 여기 제가 적어드리는 게 얼마나 강력한지, 두 번째 눌러줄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대응 방법까지 모르신다면 적어드릴 거고요. 세 번째 세력들 매집 단가와 목표가 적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어디서 손바뀜이 받아지는지, 세력이 누구인지 이런 거 적어드렸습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자료이고 이게 자체가 그냥 재료가 너무 좋아서 앞으로 잘 갈 일만 남았는데 이거를 그냥 보고 계시기만 하면 언제 주가가 올라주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손실 나시거나 손절하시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010-2764-5985 3 남겨주시고 이 자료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영상 보시는 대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